화순 맛집 십 옛날 두부. 군더더기 없는 콩 하나로 승부를 보는 건강식 밥상이며 버섯이 들어간 하얀 순두부 정말 부드럽고 담백합니다. 구 점 사 평 다슬기 수제비. 다슬기를 갈아서 넣어 호불호가 있으며 탕은 국물이 시원하고 수제비는 고소한 맛이 나고 전도 맛있어요. 팔 달맞이 흑두부. 손흑두부를 따뜻하게 보쌈과 함께 먹으면 입안이 즐거우며 두부비지전도 고소하니 맛있고 부모님도 좋아하는 맛입니다. 칠 점 구 지가. 칼칼한 갈치조림이 가격이 좀 있지만 크기가 크고 살이 통통하고 반찬이 열두 가지 나와서 좋아요. 육도 화순하다. 소금버터와 바질 베이글, 커피가 맛있으며 카페가 예쁘고 고급스러운 감성이 있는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오. 수말리 커피. 자극적이지 않고 천연 발효로 만든 건강한 빵의 종류가 다양하지 않아서 아쉽지만 커피는 맛있어요. 사. 화순집. 닭칼국수에 닭가슴살이 퍽퍽하지 않고 사르르르 녹을 정도로 부드러우며 면도 쫄깃하고 맛있어요. 삼. 불타는 용공짬뽕. 짜장은 조금 매콤하고 짬뽕은 시원하고 탕수육은 바삭해서 유자소스와 잘 어울리는 맛입니다. 이. 수림정.
큼직한 보리굴비와 한우 떡갈비가 맛있으며 셀프바의 반찬도 건강한 반찬들로 가득 채워놨습니다. 일. 벽오동 화순점. 정갈하고 깔끔한 반찬과 푸짐한 한상 차림이 나오는 보리밥 맛집이고 수육과 석쇠불고기도 맛있고 가족 모임하기 좋은 곳입니다. 화순 맛집 방문순위 탑 오십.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